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봐봐. 첫 번째 유형이 뭐냐면, 봐봐. 복잡한 수의 계산. 수의 계산으로 합시다. 복잡한 수의 계산을 좀 더 쉽게. 쉽게. 예를 들면, 봐봐요. 예를 들면 보세요. 선생님이 그냥 하나 해볼게요. 하나 그냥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 해볼까? 그냥 3의 100승? 에라 모르겠다. 씨. 어? 이거 될까 모르겠다. 어쨌든 <laughs> 3의 100승을 여러분들 이거 이렇게 복잡한 걸 구할 수 있어? 아니 구할 수 있냐? 이 값이. 아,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쌀
그러면 100을 해보고.
로그 400. 로그
그죠? 일단 대충, 아니, 그러니까 선생님이 지금 그냥 만든 거라서 이게 안 될 수 있지만 그 과정만 보여주려고 해요. 선생님 그 문제를 지금 딱 떨어지는 문제를 찾을 수가 없어서 그냥 과정만 이렇게 3의 100승 이렇게 어쨌든 복잡한 이런 계산을 어떻게 로그, 상용 로그를 이용해서 풀 수 있는지 잘 보세요. 잘 들어봐. 잘 들어봐. 얘가 A라고 둘게. 우리가 요 A 값을 구하는 겁니다, 지금. 맞아, 맞아. 우리가 요 A 값을 구하는 거야. 그럼 잘 들어보세요. 양쪽에 상용 로그를 취해보세요. 상용 로그를 이렇게 한번 취해볼게요. 갑자기? 갑자기? 왜? 봐봐. 됐어? 그러면 얘는 뭐가 되겠어? 100 곱하기 뭐가 돼요? 로그 3이 되는 겁니다. 그럼 얘가 지금 로그 A고요. 맞아?
맞아요.
그 얘는 얼마야? 로그 3은 그 표에 뭐라고 돼 있게? 0.4772라고 써 있어요.
아,
알았어? 로그 3은 상용 로그 표에 0.4771로 써 있습니다. 로그 2는 0.3010이라고 써 있습니다. 아, 이거는 그냥 루트 2가 1.414처럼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그냥 머리에 남게 됩니다. 그래서 0.4771이니까 47. 뭐가 되는 거야?
2, 2,
어?
4, 7, 7, 아, 7, 7.
응.
알겠습니까? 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문제가 이게 이제, 그러면 문제가 좀 잘못되긴 했는데요. 이거를 이렇게 바꾸면 안 돼. 그러면 이렇게 바꾸면 안 되고, 이거 문제를 그러면요, 선생님이 0.477 그냥 단순하게 0.477이니까 두 배를 해야 되니까, 아씨, 이거 좀 그러네. 아, 이게 선생님이 지금 문제를 잘 만들어가지고, 왜냐면 봐봐, 어쨌든 요게 나왔잖아요. 그래 안 그래? 요게 나왔지. 그러면 요걸 표를 보고, 잘 봐. 표를 보고 선생님이 문제 잘못 만든 거야. 예를 들면 얘가 안 되겠다. 잘 봐. 얘는 이거죠. 잘 들어봐. 얘는 47 더하기 0.71이죠. 오케이. 그러면 상용로그 표를 보면 0.71에 가까운 걸 찾아볼게요.
굉장히 낫지 않아요?
0.71에 가까운 걸 찾아보겠습니다. 상용로그 표에 보면 0.71에 가까운 게 있어. 오, 뭐가 있냐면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얘가 상용로그 표를 보면 5. 얼마냐?
똑같아요.
얼마야? 5.13 이라고 써 있습니다. 유! 아, 이거 문제 잘못 만든 건데 어쨌든 봐봐. 근데 이게 깔끔하게 나와. 아, 이해돼?
네.
어? 이해되지, 이해되지? 되게 개뿔. 그래서 <laughs> 잘 봐.
네.
여기까지 안 되는 사람. 아니 그냥 뭐 내가 그냥 상용로그 성질에 맞춰서 지금 얘는 얘고 얘는 얘고 얘는 이해돼 안 돼? 얘는 얘고 얘는 얘고 얘는 얘고 계속 이렇게 지금 내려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냥. 근데 얘는 47은 다시 바꾸면 로그 10의 47승이야 아니야?
맞아요.
잠깐만, 더하기니까 얘는 5.13이 아니야. 오, 잘 봐. 그러면 로그 5.13 곱하기 10의 47승이 아니야.
어허.
이야, 짜자, 야야야야, 잠깐, 아직 놀라지 마. 그럼 봐봐. 그러면 잘 봐, 잘 봐 이제. 잘 봐. 아직, 이거 못 본 애들 있어. 얘가, 잘 봐. 얘가 얘랑 같아 안 같아 지금? 그러니까 3의 100승은 얘야.
제가 오.
대충 눈에 보이는 거지. 야, 3을 100번 곱하면 일단 5.13 곱하기 빵이 47개 생겨. 와, 씨.
47개?
저게 A구만.
와, 그렇지. 오, 그러니까 요렇게. 근데 이제 선생님은 그냥 대충 그냥 문제를 만들다 보니까 좀 의미 없는 식이 됐지만 요게 되게 깔끔하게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복잡한 식이 정말 신기할 정도로 눈에 보여요. 네, 복잡한 식이. 알겠습니까?
네.
그러면 너 3의 100승 했을 때 최고 자리 숫자는 뭐야?
3에,
100승을 했을 때 가장 맨 앞에 있는 숫자는 5지. 안 보이냐? 5.13 곱하기 지금 10에 돌이냐? 아, 진짜 씨.
아, 뒤에 그걸 붙이는 거구나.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는 약, 그러니까 약이야, 이건 약. 왜냐면 상용로그표가 소수점 4자리까지만 일단은 나타냈기 때문에 아주 정확한 값은 아닙니다. 근데 약, 약. 그래서 3을 100승 했을 때 최고 자리 숫자가 5라는 거. 요 정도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다 대충 3을 100번 곱하잖아. 그러면은 5, 1, 3, 빵빵빵빵빵 하고 거의 비슷한 숫자야.
잠깐만.
와. 그러니까 로그가, 상용 로그가 아주 큰 숫자, 큰 숫자에서 강하다. 이 로그의 성질이. 알겠어?
네.
자, 알겠습니까? 요게 상용 로그의 장점. 첫 번째. 요런 저 기본, 요런 상용 로그가 어떻게 실생활에 활용되는지 요 부분 정도는 나올 수 있어서 요게 일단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고 싶었고요. 두 번째, 이것도 잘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뭐가?
수능에서 이거 틀리면 좀 짜증날 것 같아.
그래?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잘 봐. 정수 부분과,
오.
그렇지, 소수 부분. 이게 안 나올 것 같긴 하거든. 그래도 일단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5년 전까지만 해도 이 상용 로그 부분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문제가 특히 문과 학생들 30번 킬러 문제였습니다. 항상 거의. 그러니까 미분적분이 아니라 여기서 킬러 문제가 나왔어요. 근데 너무 너무 어려워하니까 그냥 여기를 날렸어요. 그냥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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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었어. 그래서 여기도 안 나올 가능성이 높지만 우리가 상용로그를 배우는데 이 내용도 모르고 대충 이런 느낌이라는 것도 모른 채 넘어가면 안 되니까. 그래서 사실은 그때는 이 정수 부분을 그때 5년 전에 배운 선배들은 이 정수 부분을 지표라고 배웠어요. 전문용어로. 요 녀석을 가수라고 배웠어요. 이런 거 몰라도 됩니다. 그래가지고 좀 나이 있는 애들 있잖아. 대학생들. 걔네들은 지표하고 가수 문제 알아요? 그러면 졸라 어렵지 그거! 라고 해요. 지표와 가수 문제. 알겠죠? 여러분들은 요 용어도 생략됐다는 거. 없어졌다는 거. 그냥 정수 부분, 소수 부분으로 그냥 통일시킵니다. 자, 갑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잘 들어요. 아까 했던 겁니다. 아니 그러면 지금 요 상용 로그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밑이 10인 로그가. 그럼 얘가 알죠? 얘는 이렇게 정수 부분과 이렇게 소수 부분으로 나눠지는 거 아니겠냐? 근데 이 내용이요. 사실은 이거보다 나는 이게 나올 것 같아. 이런 거. 뭐 이런 거. 밑이 2인 경우도 정수 부분하고 소수 부분은 똑같은 내용이니까. 이건 얼마겠어? 이거 야 얼마야? 그렇죠. 2. 얼마 얼마죠. 왜냐면 로그 2의 4가 2니까 로그 2의 8은 3이니까 그러니까 얘가 2. 얼마 얼마니까 이 녀석의 정수 부분은 2, 소수 부분은 빼기 2. 그러면 이게 소수 부분. 똑같습니다. 똑같아. 완전 똑같아. 똑같은 거예요, 그냥. 알겠습니까? 그래서 보세요. 그런데 잘 들어요. 그냥 한 번에 할 거예요. 잘 들어요. 상용로그는 다른 방금 내가 밑이 2인 로그를 했잖아. 정수 부분하고 소수 부분. 걔랑 달리 되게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어요. 독특하죠. 그래서 잘 봐요. 잘 봐. 이 정수 부분이잖아, 얘가. 이 정수 부분은 핵심은 이 녀석한테 정보를 줍니다. 어떤 녀석? 이 녀석. 이 녀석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려줘요. 누가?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저 진수가 잘생겼는지 못생겼는지를 알려준다고. 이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자, 그러면 다시 할게요. 이 정수 부분은 저 A에 어떤 부분의 정보가 담겨 있냐면 자릿수 아까 했잖아, 사실. 자릿수 아까 이 정수 부분은 저 진수 A의 자릿수 정보를 줍니다. 자릿수. 그러면 n이 여러분들 그냥 말로 할게요. n이 만약에 5잖아? 써. n이 모르는 사람이 n이 5면 A의 정수 부분은 6이에요. 6자리예요.
제일
하나 위에요. 하나 위. N이 만약에 10이면
싫어.
어? 11자리. 맞지?
맞아요.
N이 만약에 99면
100.
어? 맞아. 그럼 잠깐만. 아까 3의 100승으로 잠깐 넘어가 볼까요? 3의 100승 같은 경우는 야, 이 새끼야. 너 거기서 뭐 하는 거 너? 3의 100승은 봐봐. 아까 얘들아 3의 100승을 했더니 얘가 뭐가 나왔냐면 47.7 나온 거 방금 봤어?
음.
그러면 얘가 지금 정수 부분이 뭐야?
47.
47이래. 47이야 정수 부분이. 이 로그의 값이 상용 로그의 값이 47이야 정수 부분이. 47이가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몇 자리?
알죠.
48자리 나와. 3을 100번 곱하잖아? 오늘 자기 전에까지 한번 곱해보세요. 48자리 나온단 말이야.
그래?
48자리 나와.
신기하네.
알겠습니까? 48자리 나온다는 거.
어떻게 보면
와, 신기하지 않냐? 와, 48자리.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요 정도만 할게요. 그러면 요게 궁금하지 않냐? 요거. 잘 봐, 잘 봐, 잘 봐. 마술, 잘 봐. 잘 봐. 자, 응용, 응용. 응용, 응용, 응용. 야, 이 새끼야.
기억만 없어.
야, 씨, 정수 부분이 음수가 나왔네. 야, 씨, 이거 미치겠네. 이때 뭐냐? 정수 부분이 이번에는 음수가 나왔어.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3이야. 그럼 도대체 이 새끼가 잘생겼어, 못생겼어? 어떻게 생겼다는 얘기야?
34개.
아니, 야, 정수 부분은 지금 어떤 정보를 준다고?
알스.
아, 자릿수야. 왜 뭘 또 헛소리하고 앉아있어. 자릿수라니까. 자릿수니까 얘는 소수점으로 가. 음수일 때는. 소수점으로 간다고. 그러니까 얘는 자리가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3이잖아? 그럼 이 뜻은 뭔지 알아? 소수점 아래 몇 번째? 세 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놈이 나와요. 얘는.
아,
그 뜻이 소수점 아래 처음으로 세 번째 자리에서 마이너스 3이니까. 알겠습니까? 알겠어. 모르겠어.
야,
참고로 얘는 0.003이겠죠. 왜일까요?
이거 빼면은
왜 0.003일까요? 얘가 뭐자, 얘 0.71이 뭐였냐? 어? 아, 아니구나. 0.71이 뭐였지? 아, 이거였구나. 미안해. 실수, 실수. 잠깐만 보세요. 잘 봐, 여기 봐봐. 잘 봐. 여기 보여요? 0.71 아까 뭐였죠? 로그? 5.13이었거든. 잘 봐. 얘가 로그 5.13이었거든. 그럼 여기다가 지금 뭐야? 자릿수만 조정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3이 더했잖아. 그럼 자릿수만 조정이 돼서 이거의 값은 뭐가 되냐면 0.00513이 되는 겁니다. 513. 자릿수만 바뀌어요. 513이.
그 소수 부분 알려주는 거예요.
소수 부분은 얘가 마이너스 3이라는 얘기는 소수점 아래 세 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놈이 나온다는 거야. 요 뜻이에요. 소수점 아래 세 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놈이 나온다. 자, 마지막. 그럼 얘는 마지막 얘. 이번엔 뭐야 얘? 이걸 하고 저걸 설명했어야 되는데 니네가 자, 지금 방금 한 거 이해가 안 되더라도 다시 알려줄게요. 봐봐. 그럼 이 소수 부분은 잘 들어요. 도대체 이 녀석의 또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 A에 어떤 정보를 줄까요? 아는 사람. 쓸게요.
아,
어떤 수들이 들어가는지 알려줘. 대박이지. 다시. 그러니까 이 소수 부분은 저 A에 어떤 수가 들어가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거고, 정수 부분은 자릿수만 알려줘요. A에. 다시. 그러니까 요 정도만 알면 되겠습니다. 다시. 우리 지금 상용로그만 하고 있습니다. 상용로그에서 소수 부분은 저 A의 어떤 부분? 숫자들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알려줘.
정수 부분은 몇 자리인지 알려줘. 그럼 잘 봐, 이제. 이걸 다시 해볼게. 잘 봐. 다시 해볼게요. 방금 한 거 아마 이거 몰랐을 거야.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보세요, 이제. 다시 한번 알려줄게. 요거만 하고 끝내자. 봐봐. 봐봐요. 지금 예를 들면야, 로그 5.132, 로그 1.132 사실은 여기 표를 보면 요렇게 돼 있긴 합니다. 0.7101인데 선생님이 좀 자르긴 했지만 잘 들어봐. 연습할게. 연습하고 끝낼게요. 잘 들어봐. 잘 들어봐. 천천히 할게요. 자. 그러면 저 네모가 어떻게 생겼을까요? 저 네모가 뭘까? 그러면 얘가 두 가지로 나 정말 친절하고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어. 봐봐. 그 얘가 2 더하기 0.7101, 그래서 요 녀석이 정수 부분, 요 녀석이 소수 부분이고요. 소수 부분은 숫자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려주고 2는 몇 자리인지 알려준다. 됐어?
Yes.
오케이.
세 자리 다.
그렇지. 일단은 얘가 지금 이 정수분이 2니까 저 네모는 세 자릿수예요. 세 자릿수. 그러니까 점 위로 세 자리입니다. 점 위로 세 자리야. 점 위로 세 자리여야 되고, 그 다음에
11.
그렇지. 지금 잘 봐. 0.7101 여기 써있잖아. 0.7101이 로그 얼마였어 아까?
5.14.
아, 그러니까 얘도 숫자가 똑같이 513으로 시작이 돼요. 얘랑 똑같으니까. 이해 되니 안 되니? 그러니까 정답은 513이야. 왜냐면 소수 부분이, 그러니까 봐봐. 그때 예전에는 이해가 안 됐지만 오늘은 조금 이제 이해가 될 거야. 왜? 내가 잘 가르치니까. 아, 그건 뻥이고. <laughs> 니네들이 이제 정신 차리고 이제 고3이 돼서 좀 더 마음의 문을 좀 여니까 이게 조금 더 이해가 되는 거지. 1년 전에 이걸 이해했었어야 되는 건데 원래. 그치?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무슨 얘기냐? 소수 부분이 똑같잖아? 그러면 그 로그들은 모두 숫자가 513으로 시작해. 다. 소수 부분이 같으면. 다. 자, 다시 해볼게요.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한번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잘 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이. 어디 보자. 로그, 네모, 이거 맞추는 거야. 자, 이번에는, 마이너스 2. 뭐 해볼까? 9, 9, 9, 뭐 2 해볼까?
네.
아, 이러면 안 되잖아. 8 돼야 되잖아, 얘가. 8 됐다. 응. 맞지? 어? 선생님, 이거 소수점 아래 이거 뭐냐? 아니, 이거 정수 부분이 뭐야? 마이너스 2야. 소수 부분은 뭐야? 이러면 뒤지는 거야.
뭐?
뒤지는 거야. 그러니까 음수 부분일 때는 좀 주의하세요. 요게 끝이에요. 선생님이 이제 마지막으로 맨날 가르치는 게 요 음수일 때만 주의하라. 왜냐면 얘는 마이너스 0.2899입니다. 맞습니까? 근데 소수 부분은 음수일 수 없다. 정의야. 소수 부분은 무조건 양수로 바꿔야 돼. 그렇지. 다시 말합니다. 왜요라고 묻지마. 이거는 약속이야. 소수 부분은 무조건 0 이상이어야 됩니다. 1보단 작아야 되고. 그러므로 얘는 요렇게 변환시켜야 됩니다. 얘한테 1을 하나 더 줘. 얘한테 1 줘. 그럼 계산해봐.
0.7.
짠! 드디어 다시 만든 이거 원래. 원래 이거였다고. 이걸 선생님이 지금 다시 변환한겨. 됐어?
그러면 이게 0.
그럼 잘 봐. 그러면 지금 소수 부분이 지금 얘하고 얘하고 소수 부분이 똑같기 때문에 이 새끼도 513이거든? 맞아, 안 맞아? 똑같다고. 그러니까 얘도 숫자는 513은 똑같은데 자릿수만 다른 거야. 근데 마이너스 3이니까 마3이니까 소수점 아래 몇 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5가 시작돼. 세 번째 자리에.
0, 0,
513이에요.
아, 집에 가도 되겠다.
0,
알겠니 얘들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화요일날 만나보도록 하죠.
아, 몇 시에요?
화요일날 1시 아니야? 빠이빠이. 어? 벌써 나갔어?
진짜 끝났어?
벌써 나갔어? 나간 거 아니지? 요거 한 문제 풀으면 안 될까?
아, 나가야지, 얘들아.
요거 한 문제 해보자. <laughs> 벌써 나갔어, 이 새끼. <laughs> 몰라. 나 저 새끼 몰라.
누구야?
몰라, 나, 씨. 요거 43번 한 번만 해보자, 그냥.
아,
나머지는 안 나갔어, 지금. 지금. 하여튼간, 들어올 때는 꼴찌로 들어온 새끼들이 나갈 때는 1등으로 나가. 아, 나 정말.
나갔다.
나. 자, 보세요. 요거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풀어볼게요, 그냥. 자, 봐봐. 10보다 작은 자연수 n이 있나봐. 아, 그래? 근데 이 녀석이, 잘 들어?
소수 여섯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자릿수가 주어졌다는 얘기는 자릿수가 주어졌으니까 뭘 이용해야 돼?
정수.
정수 부분. 그렇지. 그러면 이 새끼는 봐봐. 까먹기 전에. 그러면 이 새끼 상용 로그를 취해버리면 이 새끼 상용 로그를 취해버리면 이 새끼가 지금 소수점 아래 지금 이렇단 얘기야. 맞아, 맞아. 구라치네. 이게 아니지.
아, 오지. 마이너스 5지.
그렇지. 얘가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더하기 0. 홀라볼라. 맞아, 맞아. 그렇지. 이렇게 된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요거를
아니지, 1을 더했잖아.
그러니까 얘가 모르잖아. 이렇게 하면은 수학인데 아리까리 하잖아. 0.xx? 그렇게 하는 것보다 아니 부등식으로 표현하면 좀 더 깔끔하잖아.
아, 빼기 5.
완벽하잖아. 그지? 맞아, 맞아. 아니 얘가 마이너스 6 플러스 0. 얼마 얼마나 뜻은 이 값이 마이너스 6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5보다는 작다는 얘기 아니야. 같은 표현법이야. 같은 표현법이야. 윗줄이나 아랫줄이나 같은 표현법인데 알았냐? 선생님은 요 부등식으로 하겠습니다. 됐어. 끝났어 벌써. 보세요. 그럼 봐봐. 요거 지울게요. 요거 지워버리고 이제 요걸로 풀어볼게요. 그러면 이제부터 뭐야? 로그? 계산하는 이제 방법이야. 이제부터 로그 계산하면 돼요. 계산해볼까? 일단 10을 내려. 너 10 내려와 이 새끼야. 10 내려오라고 이 새끼야. 그래서 10을 나눠. 그럼 어떻게 돼?
10, 10, 10.
됐고요. 맞아, 맞아. 그 다음에 얘는 로그 n 마이너스 로그 10이니까 1이 아니야. 그럼 1씩 더해. 너 꺼져 너 이제. 됐어? 대박이지 않냐? 아직도 안 보이지? 어? 일단은 니네가 할 수 있는 거 차근차근 해봐. 됐어 이제. 그러면 요걸 정리해 볼게요. 요걸 정리해보면 얘 얼마야? 1 빼기 얼마야 지금? 10분의 6이니까 10분의 4보다는 거시기 해불고 얘는 10분의 5냐? 맞습니까? 그러면 얘는 로그 n이라는 놈은 뭐보다는 크고 0.4보다는 크고
4보다 0.5.
0.5보다는 작은 n값 구하는 거잖아. 이제 어떡하냐? 뭐가 문제야 니네? 여기서 지금 왜 지금 당황했어?
로그랑
그렇지. 한 새끼는 로그로 표현돼 있고 한 새끼는 로그가 아니게 표현돼 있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좀 더 쉽게 비교할 수 있어? 같게. 오케이. 그거야. 그럼 잘 봐요. 같게. 그러니까 로그로 표현할 거라고. 잘 봐. 잘 봐, 이 새끼야.
야, 너 이씨, 그만, 너 가, 너. 이게 왜 나왔겠어? 쓰라고. 그럼 잘 봐. 0.3 정도가 로그 2. 0.47 정도가 로그 3이야. 그러면 0.4는 약 얼마일까요? 로그 얼마일까? 약. 에이씨.
2점.
그렇지. 2. 얼마 얼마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로그 5는 약 얼마겠어요? 로그, 아니, 0.5는 약 로그 얼마일까? 여기 안 나왔는데? 그지? 어떡하지? 아니, 로그 2는 나오고 로그 3은 나왔어. 아씨, 로그 4는 왜 안 나왔을까? 아, 로그 4가 나와야 비교를 하지. 로그 4가 왜 안 나왔을까? 야, 로그 4 어딨어? 너 뒤질래? 야, 이 미친 새끼 로그 4. 야! 로그 2를 이용하라는 얘기야. 그 얼마야?
0.
아, 로그 4가 0.6020이니까 0.5를 넘었네. 그러니까 얘는 로그 약 얼마겠어? 로그 4가 넘었잖아. 그러니까 로그 3. 얼마겠지. 그럼 이 안에 들어가는 n은 뭐겠어? 2. 얼마보다는 커야 되고 3. 얼마보다 작은 3. 정답은 3. 끝. 와.